사무엘상 이 장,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아멘. 한 학자가 물고기들을 가지고 한 실험 가운데 이런 실험이 있다 그래요. 아주 송사리 크기의 물고기들을 어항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물고기를 꺼내서 뇌에 전기 자극을 줬대요. 그러니까 그 물고기의 뇌가 손상된 거지요. 특정 부위가. 그 물고기를 다시 물속에 집어넣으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 물고기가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하냐면 그냥 제자리를 빙글빙글빙글 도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더라는 거예요. 뇌가 손상이 돼서 그런 반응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다른 물고기들이 멈춰서서 그 물고기를 쳐다보고 어쩔 줄 몰라 당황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른 물고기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 물고기, 이상 모습 징후를 보이는 그 물고기를 따라하더라 하는 그런 모습이 결과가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왜 그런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다른 물고기의 그들에게 그 물고기가 그 행동이 영향을 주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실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어제 삼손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잠시 묵상을 했어요. 삼손은 유혹에 무너졌잖아요. 그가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의 유-, 데릴라라고 하는 여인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큰 불행, 비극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불행, 비극은 그 개인적인 불행과 비극으로 끝나지 아니하고요. 대적들에게 큰 기쁨이 되고 이스라엘에게는 어려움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하나님이 무능한 것 같은 그러한 취급을 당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더라 하는 겁니다. 한 사람의 삶이, 그의 행동이 무언가 어떤 열매를 맺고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늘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될 그런 문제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의 삶, 우리의 믿음은요, 먼저는 우리 자신을 위한 거지요. 그런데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은요, 내가 정말 어떤 열매를 맺고 어떤 영향으로 나타나고 있느냐, 우리가 늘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하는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서 신앙인들이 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느냐, 어느 분은 그것을 이러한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오늘날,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 신앙인들은 죄사함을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새 인생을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같다. 죄사함만 받고 구원받는 것만 관심이 있지, 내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게 믿음을 통해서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천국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같다. 현재의 삶에서 내가 주님의 자녀, 하늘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모습이 있다. 또 이렇게도 말합니다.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사후의 삶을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 같은데 오늘의 삶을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가장 어두웠던 한 시대를 반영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사사라고 하는 그 시대의 끝자락의 이야기이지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어두웠던 때입니다. 영적으로, 도덕적으로도 기울어가던 때이고, 영토 국가, 아직 나라는 아니었지만 영토적으로도 이전보다 많이 위축된 그런 상황에 처해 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어찌 보면 미래에 대해서 밝은 빛이 비춰지지 않는 상황에 처한 이스라엘, 그 상황 속에 한 불행한 여인이 등장하게 돼요. 우리가 잘 아는 한나라고 하는 그런 여인입니다. 여러분, 한나, 그 여인의 자신의 표현대로 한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다. 마음이 슬픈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여성이지요. 레위 지파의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과 결혼을 했는데 자식이 없는 거예요. 다른 부인인 브린나는 자식이 있고, 그래서 자식이 없는 이 한나를 무시하고 멸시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자식이 어머니에게 자신의 삶에 큰 권위이고 명예이고 영광이었잖아요. 그 자식이 없는 한나가 멸시를 당합니다. 힘들게 합니다. 물론 그 남편 엘가나가 그 한나를 많이 사랑했던 모습이 성경에 등장을 해요. 그러나 이 브린나를 통해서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힘듦을 경험했던 이 한나는 성경에 보면 울고 먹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한나가 아직 아이를 갖지 못했던 이 한나의 불임은 어찌 보면 그 당시 사사시대 끝자락에 이스라엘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탄식하고 그렇게 슬픔 가운데 있던 한나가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일 장에 보면 한나는 그 자리에 계속 앉아있지 않고 일어납니다. 왜 일어나느냐? 기도하기 위해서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는 울고 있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실로를 향해서 갑니다. 언약궤가 있던 실로의 성막에서 들어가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하지요. 여러분, 한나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분명할 겁니다. 그는 분명히 알았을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이 어디에 있는지 알았을 것이고, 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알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기로 결단을 하고, 그리고 그 성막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전에도 울었어요. 이전에도 울고 화도 나고 먹지도 않고 굶었어요. 그러나 지금 하나님 앞에서 그는 웁니다. 그러나 이전과 똑같은 울음이 아니었어요. 이전과 똑같은 탄식이 아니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에게 자신의 삶, 자신의 인생을 맡기며 자기의 마음을 토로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는 분임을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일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없이 들어온 이야기입니다. 내가 괴롭고 힘들 때, 내가 고통받을 때, 그때가 기도할 때고요. 그때가 하나님을 찾을 때지요. 왜요? 해결의 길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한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자기를 돌보시고 자기를 기억하사 하나님이 자신에게 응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근거는 뭡니까? 우리의 공적도 아니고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가 믿고 의지할 근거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한나는 하나님에게 소원을 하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 아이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존재, 나실인으로 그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지요. 여러분, 그 한나에게 아들을 낳는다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죠. 그동안 아들이 없어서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했습니다. 아들이 없다고 하는 것은 한나의 입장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판가름하고 판단하고 생각하는 것처럼 여겨졌을 겁니다. 그런데 그에게 아들이 생긴다고 하는 것은 이제 자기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된다는 사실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요, 떼쓰며 굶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한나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엘리 제사장이 그 모습을 보고 왜 대낮부터 이렇게 술이 취해서 네가 있느냐 그를 책망하게 되지요. 그때 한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쏟은 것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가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을 수 있는 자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시고요. 하나님 여러분의 아픔을 아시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해결의 길이 우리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자, 그 상황을 알게 된 다음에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 그렇게 말하지요. 이제 평안히 가라. 여러분, 이 말을 들은 다음에 한나의 반응이 참 놀랍습니다. 그동안 통곡했던 사람입니다. 그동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서 그 찢어지고 그 아픈 마음을 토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평안히 가라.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길 원한다 라고 하는 이 엘리 제사장의 이야기를 듣고 그는, 한나는 평안히 돌아갑니다. 마음의 평안함을 얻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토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평안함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은 다음에 한나가 출산을 하게 돼요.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출산하잖아요. 사무엘의 이름의 뜻은 내가 하나님께 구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해서 받은 그런 아들, 그 아이를 출생한 다음에 이 장, 사무엘상 이 장 앞부분에 보면 이 한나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느냐? 나에게 하나님은 기쁨을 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나에게 승리, 나를 높이사 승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비참하고 처참하고 무시와 멸시 속에 있던 그 여인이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 하나님 기쁨도 주셨고요. 그에게 승리도 주셨고요. 생명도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한나의 믿음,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어떤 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났고 그 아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었느냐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보여주는 내용이지요. 우리가 잘 아는 얘기입니다. 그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의 아들들, 그들도 제사장의 역할을 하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과 당시의 어린 사무엘이 대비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엘리의 아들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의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들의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 제사장, 대제사장의 아들들인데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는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듣지도 못하고 제사도 안 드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지도 못했다는 얘기가 아닐 거예요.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삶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뒤에 보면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컸다는 거예요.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바치는 마음으로 낳고 그 아이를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했던 그 한나가 낳은 그 사무엘, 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사무엘은 아이지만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깁니다. 제사장을 도우면서 보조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역할을 합니다. 한나는요, 그 사무엘을 엘리에게 맡긴 다음에도요, 매년 제를 드릴 때마다 사무엘을 위해서 겉옷을 지어다 갖다 주기도 하고요. 그 사무엘이 어리다는 것을 우리는 그 다음에 있는 십구 절에 작은 겉옷을 사무엘에게 갖다 줬다는 것을 알기 아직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리지만 자기의 임무를 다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러한 그런 아들, 이런 열매를 맺는 결과를 낼 수 있었을까? 물론 분명한 것은 한나가 그 어려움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를 잉태하고 출산하고 키우고 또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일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한나의 서원을 보면서 조금 특별한 것을 알게 돼요. 여러분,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친 거는요, 어찌 보면 그가 받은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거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 그 한나에게 사무엘은 그의 일생의 일부가 아니에요. 그 전부예요. 그런데 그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 아들의 평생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남는 게 없어요. 손해보는 장사를 한 겁니다. 자기가 그 아이를 잉태하고 낳고 키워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온통 손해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가 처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자기에게 아들을 하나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겁니다. 그때 그의 마음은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주시면 내 모든 삶이 이제 잘 풀릴 것 같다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자기 남편과의 관계도 더 좋아질 것 같고, 브닌나도 이제 자기를 무시하지 않을 것 같고, 자기의 삶의 미래도 보장될 것 같고, 아마 그런 마음으로 그 아들을 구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기도하면서 아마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됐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에게 기대하시는 게 무엇일까? 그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기를 원할까? 하나님은 단지 그 한나를 위한 아들만을 주시기를 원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어두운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을 그를 통하여 세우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기도하며 한나는 아마 그 하나님의 마음 뜻을 알고 하나님 앞에 결단했을 겁니다. 하나님, 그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 자신의 믿음이 강해야 되고요. 우리의 속사람이 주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됩니다. 우리 먼저 우리 자신이 바로 서고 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우리의 믿음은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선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한나를 통해서 믿음의 아들이 세워집니다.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얘기가 있지요. 어느 나라의 속담이라 그럽니다. 진흙 덩어리일지라도 그것이 장미 곁에 놓이면 장미의 향기를 지닌다. 저는 여러분이 아름다운 믿음의 향기를 내는 사람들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있는 그 공동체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의 나라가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맺고 또 여러분의 영향을 통해서 선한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존귀한 자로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우리의 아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토로하고 알릴 수 있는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은혜로 해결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의 길을 열어주시길 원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그 응답이 내 자신의 삶의 만족으로만 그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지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맺혀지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견고히 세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향기가 선한 열매로 나타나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심과 은혜를 증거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귀한 열매를 맺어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믿음의 부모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믿음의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세워나가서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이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귀한 자녀들, 또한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귀하게 돌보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세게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의 예물이 있습니다. 이석천 임순자 권사 가정, 또 무명으로 추수감사헌금 문화전 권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귀한 예물 받으시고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동행하시는 하나님, 뒤에서 도우시고 힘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입시를 앞두고 그 인생의 중요한 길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아들, 딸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김서율, 문준혁, 박하민, 이정준, 이환, 주민하, 표준이, 형유린, 황민준, 황승현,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는 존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며, 입시와 관련된 이러한 일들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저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구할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도 주시고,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의 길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이 깨어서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분명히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의 응답의 은혜를 믿으면서 참 평안함과 위로와 힘을 얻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